너도 잡아서 이거 한번 해봐라. 드디어 잡았어요. 이렇게도 되긴 된답니다.
안녕하세요, 헬다람입니다. 2020년 우리는 자연식 좌대도 가고 이버식 좌대도 가고 좌대에서 미역도 따고
인천으로 다잡아 낚시도 가고 백조기 낚시로 조업도 하고 인생 처음 대광어도 잡아보고 유료바다 낚시터도 가고 군산으로 문어 낚시도 가고 쭈꾸미 낚시, 갑오징어 낚시, 격포에서 대왕 문어도 잡아보고 완도에서 부시리, 제주도에서 무늬오징어까지.
참 다양한 낚시를 했습니다. 거의 모든 출조를 영상으로 담아 편집을 했었는데요. 그중 올리기만 하면 조회수 1만을 그냥 넘는 어종이 있었습니다. 바로 쭈꾸미인데요. 저랑 조조사도 쭈꾸미에 미쳐서 9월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심지어 낚시를 평소 안 하는 친구들까지 쭈꾸미 낚시는 따라오더라고요.
우리는 올 가을 왜 쭈꾸미에 환장했는가?
맛있게 생긴 쭈꾸미. 안녕? 난 쭈꾸미야.
맛있어서, 쉬워서, 깨끗해서, 잘 잡혀서, 손맛이 좋아서, 귀여워서 등등 많은 이유가 있겠죠? 올해 쭈꾸미 낚시를 안 하신 분들은 내년 9월에는 꼭 하셨으면 하는 그런 낚시입니다. 요즘 낚시 나도 한번 데려가줘 하는 친구들에게 굳이 내년 9월에 같이 가자고 하는 이유! 어떤 어종들은 금어기라는 게 있습니다.
자원보호를 위해 포획이 금지되는 기간.
쭈꾸미 낚시는 5월 11일부터 8월 31일까지가 금어기예요. 사실상 12월이 되면 쭈꾸미의 활성도도 좀 떨어지고 낚시하는 분들도 추워서 잘 나가질 않습니다. 그렇기에 가장 쭈꾸미 낚시를 활발하게 하는 거는 9월이랑 10월인 것 같아요.
9월 1일부터 서해 쭈꾸미 출조를 나가는 항구들은 사람이 엄청 많아집니다.
와, 사람 진짜 많습니다.
우리는 이날을 위해 연차를 아껴둬야 됩니다. 왜냐? 쭈꾸미 낚시를 많이 가야 하니까요. 쭈꾸미 낚시는 예약하는 것도 대학 시절에 수강 신청을 떠오르게 합니다.
선사별로 홈페이지에 언제 예약을 받을 거다라고 봄에 올라옵니다. 좋은 물때에는 예약이 몇 초 만에 마감이 됩니다.
올해는 몇 번 못 갔어요. 내년에는 꼭 많이 성공할 겁니다. 그럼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쭈꾸미 낚시에 열광할까요? 첫째, 서울에서 멀지 않은 거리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무창포, 대천, 오천항 이런 데가 솔직히 멀게 느껴질 수 있지만 문어 출조를 하는 전북 군산이라든지 빅게임을 나가는 완도라든지 이런 장르를 생각해보면 정말 가까워요. 저희는 전날 숙소를 잡아서 잔 적도 있고요.
15,000원짜리 숙소입니다. 뭐야? <laughs> 아니, 신발장이 없어.
당일 새벽에 출발을 한 적도 있습니다.
지금 친구를 태우러 가고 있습니다. 친구를 태워서 대천으로 넘어갈 거예요. 지금 시간은 새벽 2시. 도착하면 4시 반 되겠어요. 이 시간에도 차가 이렇게 많네. 이 새벽 시간에도. 지금 쌩얼로 일단 출발을 했습니다.
시간적 여유만 된다면 전날 출발해서 숙소를 잡고 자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보통 새벽 5시에서 6시쯤 출항하니까 그쯤에 맞춰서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갑시다. 네.
둘째, 초딩도 여자도 생초보도 할 수 있는 그런 낚시. 오늘 영상에 나오는 이 친구들은 거의 낚시가 처음인 그런 친구들입니다.
오늘 몇 마리 예상하시죠?
그런 거 말하면 안 돼.
그래도.
안 돼. 그러면 아예 못 잡는단 말이야.
50? 설마. <laughs>
심지어 한 명은 선상 낚시가 완전 처음이었어요.
잡아서 얘를 반을 접어.
기본적으로 바닥 찍는 거, 챔질 이 정도만 알려주고 시작을 했는데 저보다 훨씬 많이 잡은 친구도 있었습니다.
방향 상관없어. 이렇게 접어도 되고 이렇게 접어도 되고. 접어. 여기 봐주세요. 잡았어. 오, 오, 갑이! 여기 봐주세요. 갑오징어 잡았어요.
친구들끼리 쪼르르 서서 경쟁하는 듯한 재미도 볼 수 있어요.
포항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목욕 당한 느낌.
너도 잡아서 이거 한번 해봐라.
오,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아, 드디어 잡았어요. 이렇게도 되긴 된답니다.
노력하는 자도 잡았어. 대박.
나만 못 잡아.
잡았어, 지민이도. 아, 우리 지민이 잡았어. 어휴, 여기 진짜 크다.
아쉽게 갑오징어가 아닙니다.
잡았어. 가비, 가비. 와, 우리 지민.
저시라.
가만히 있어, 어?
나온다 하면 나와요.
셋째, 냉장고를 채우는 조업하는 재미? 쭈꾸미 낚시에는 느나라는 말을 씁니다. 넣으면 나오고 넣으면 나오고 의 <laughs> 줄임말이에요.
히트! 쭈꾸? 쭈꾸? 히트! 히트!
가까이로 가보겠습니다.
히트! 왕 크다! 오케스트라를. 잘 돼가? 어때? 오. 그래? 그러네? 헐, 나 오케스트라 했어.
난 아닌데.
쌍거리! 선생님, 저 쌍거리 했어요. 애들이 막 사랑하고 있어.
넷째, 지렁이 같은 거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너무나도 깔끔한 채비. 쭈꾸미, 갑오징어, 문어, 무늬오징어 이런 애들은 애기라는 채비를 사용합니다.
맛있는 기운.
다섯 번째, 소소하게 나오는 다른 어종을 잡는 재미. 쭈꾸미 낚시를 하다 보면 기분 좋은 몇 가지 순간들이 있습니다.
역시 고추장입니다. 히트. 오, 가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놔줄래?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귀요미 가비야. 귀요미 가비. 귀여워. 안녕, 귀요미. 안녕, 인사해. 안녕. 아, 얘 먹물 쏜다. 가, 가. 더 커서 보자. 먹물 쏘면서 갔어. 고맙다고 인사한 거야. <laughs>
낙지, 문어, 갑오징어 이제 이렇게 쭈꾸미는 아니지만 두 종류인 이런 다른 친구들을 잡는 재미가 있어요.
오, 예! 갑갑이, 갑갑이.
저는 올해 광어, 돔, 놀래미, 문어, 방어부시리, 무늬오징어, 우럭, 등등등 이런 낚시들을 해봤지만 그중 제일 재밌었던 건 쭈꾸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보시는 구독자님들도 더 많이 봐주셨던 것 같고 같이 간 친구들도 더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나 얘도 회 떠먹을 거야. 2시간 안에 먹으면 된대. 샀어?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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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요거 누구 거예요?
왜 내 것만 이래?
화내고 있어.
내년에는 제가 수강 신청을 꼭 성공해서 구독자님들이랑 동출도 하고 싶고 더 많은 친구들을 데리고 쭈꾸미 낚시를 한번 보여주고 싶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